사실은 이게 이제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없고 잃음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데, 근데 그 없고 잃음이라고 하는 게 뭐 물질적인 없고 잃음, 내가 고집하는 나의 주장이든 사상이든 거기에 대한 없고 잃음이든, 혹은 뭐 나의 자존심에 대한 없고 잃음이든 간에 다 없고 잃음이 있는 거죠. 없고 잃음이 있는데, 근데 이제 우리가 큰 용기를 내서, 이 공부는 사실은 큰 용기를 낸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가 정말 한 발짝 툭, 그, 어? 우리가 건곤독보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? 대도무문 천차유로, 음? 어, 투둑차원하면 건곤독보하리라. 뭐 무문회계 스님의 그, 어, 무문관에 이제 나와 있는 그 구절인데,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그 건곤독보한다고 하는 게 큰 용기를 내서 한 발짝 그 없고 잃음에서 벗어난다고 하는 게 건곤독보하는 거거든요. 없고 잃음이 있을 때 괴로운 거잖아요, 사실.
<laughs> 그렇죠.
예. 우리가 이 공부하는 건 사실은 이제, 어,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자고 하는 것이니까, 괴로움에서 벗어나자고 하면 그 없고 잃음에 대해서 이제 그게, 그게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되어야 되는 거죠, 사실. 예.